397만 2468. 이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시나요? 바로 전국의 초등학교 학생 수입니다. 2015 교육과정이 도입되면서 대략 400만 명의 초등학생들에게는 하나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바로 학교에서 코딩을 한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방과후 프로그램과 수업 시간을 통해 아이들은 저학년 때부터 코딩을 접하고 경험합니다. 대표적인 기존 프로그래밍 언어로는 C 언어 그리고 파이썬이 있습니다. 그러나 위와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코딩 교육을 받아도 대다수의 초등학생들은 정보 교과를 배울 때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희 아이스루나가 도달한 결론은 바로 프로그래밍 언어들이 영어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코딩의 재미보다 영어로 된 언어를 학습하는 데 급급하게 하고 오류가 발생해도 오류를 해석하려면 영어를 알아야 하는 높은 장벽이 세워지게 됩니다. 저희는 생각했습니다. 한글로 코딩을 한다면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고안했습니다. 더 쉽게, 더 재미있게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코딩 교육 어플리케이션을 소개합니다. 한글이 만드는 코딩, 하랑입니다. 하랑의 핵심 가치는 한글을 통해 코딩, 교육을 진행하는 것이고 이러한 컨셉을 통해 학생들의 학습 부담을 낮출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는 핵심 가치에 맞추어 고객을 크게 B2B와 B2C로 나누어 타겟팅하는데 먼저 B2C부터 소개하겠습니다. B2C는 학부모 고객층입니다. 저희가 학부모들 중 우선적으로 선정한 분들은 학구열이 강남 8학군에서 학교를 보내고 자녀의 컴퓨팅 사고력 증진에 관심이 많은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관련 교육 서비스에 돈을 아끼지 않을 경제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B2B는 하랑 서비스를 수업 시간에 활용할 수 있는 전국의 컴퓨터 학원이 고객층입니다. 추가적으로 B2G는 하랑 서비스를 정보 과목 수업에 활용할 수 있는 국내 초, 중, 고교를 타겟팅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하랑의 비즈니스 모델을 설정했습니다. 먼저 B2C는 프리미엄 수익 모델로 정했습니다. 기본 컨텐츠를 무료 제공하면서 구독형 서비스로 확장됩니다. 구독형 서비스의 경우 추가적인 스테이지와 함께 코딩 키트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B2B와 B2G는 제품 서비스와 수익 모델로 정했습니다. 학교 또는 단체에서 그룹을 만들어 관리할 수 있는 구독형 서비스입니다. 학생들의 전반적인 학습 관리를 할 수 있는 관리자 서비스 모듈을 제공하며 학교에 공급할 경우 학년 단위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하랑의 핵심 서비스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랑의 핵심 기능인 스테이지 게임 형식 기반의 단계별 학습하기입니다. 코딩의 세계, 누리의 문법, 누리 실전 응용 총 3가지 챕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게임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재미있게 코딩 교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둘째, 누리놀이터입니다. 교육에서 배운 누리의 문법을 활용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나의 학습방입니다. 사용자 개개인의 맞춤 분석 기능을 제공하며 게임을 통해 쌓은 포인트를 활용해 실시간 랭킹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랑의 경쟁 서비스로는 솔로런과 메이커가 있습니다. 이 서비스들은 텍스트형 프로그래밍 언어 입문자에게 적절하지 않거나 사용자들의 흥미를 잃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랑은 본 서비스들보다 컴퓨팅 사고력 증진과 교육 난이도 적절성 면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랑은 특히 두 가지 부문에서 경쟁력이 두드러집니다.
첫째, 한글형 프로그래밍 언어 누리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텍스트형 프로그래밍의 기본 알고리즘을 이해한 후에 코드를 한글로 짜기 때문에 보다 쉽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학습이 게임 형식으로 진행되어 스테이지를 깨며 얻는 성취감이 학습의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은 저희가 직접 디자인한 하랑의 UI입니다. 3D 형식의 디자인과 파스텔 색감을 사용하여 사용자들의 흥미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마케팅 전략입니다. 하랑은 앱 홍보를 위해 구글 Ads를 활용하여 광고를 진행하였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통계는 가장 최근에 진행했던 일주일간의 광고 진행 통계로 저희는 구글 Ads를 통해 서비스를 약 9만 회 노출하였으며 969번 클릭이 발생하여 총 216번의 설치를 달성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컴퓨터 학원을 방문 후 판촉 행사를 진행하여 앱을 홍보할 계획이 있습니다. 이러한 마케팅 활동으로 얻은 사용자 수를 바탕으로 학교에서 저희 앱을 활용하여 교육을 진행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저희의 최종 목표입니다. 저희는 창업놀이터에서 총 100만원의 지원금을 받았으며 사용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의 앱 다운로드 수와 비즈니스 모델을 고려할 때 예상 매출은 올해는 약 212만원, 5년 뒤인 2026년도에는 약 2,850만원의 매출을 달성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신 덕분에 11월 13일 기준 하랑의 현재 다운로드 횟수는 412회입니다. 하랑은 현재 구글 플레이와 원스토어에서 다운로드가 가능하며 iOS에서는 12월 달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모두 한국 디지털 미디어 고등학교 소속이며 맡은 역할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하랑은 함께 높이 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랑과 함께 누구나 쉽게 코딩할 수 있는 날이 오길 기대하며 지금까지 한글이 만드는 코딩 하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